네, 여러분의 종목 고민 해결해드리는 종목 상담 시간입니다. 바로 첫 번째로 올라온 종목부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의 이름은 애경케미칼입니다. 매수가 만 오천 원이고요. 비중이 큽니다. 오십 퍼센트이신데 다행히 수익권입니다. 이만 천삼백오십 원 오늘 종가 형성했는데요. 어, 전기차 소재, 경량화 관련 종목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떤 의견 주실까요?
네, 애경케미칼은 뭐 기본적으로 참 좋은 회사예요.
네. 아, 네.
시총은 한 일조 정도 이렇게 되는데 뭐 계면활성제나 합성수지 같은 이런 제품들을 만드는 애경그룹의 회사인데요.
음. 네. 음.
어, 뭐 실적도 좋습니다. 어, 이조 천억 정도의 매출에다가 영업이익 구백오십억, 어, 순이익도 한 오백구십억 이렇게 되고 일 분기 실적도 괜찮은 편인데, 에, 다만 이 주식이 오른 것이 어, 이렇게 뭐 화학 부분이 좋아서 많이 오른 것은 아니고 국내 최초의 배터리 음극 소재 개발을 했다.
네. 네.
그래서 재료발로 확 올랐거든요.
어.
재료발로 올랐고 그 재료에 대한 실적 부분에 대한 그 증가 부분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주가 상승에 어느 정도는 오른 것이 당연하고 이렇지만은 어, 상승의 한계가 좀 있다.
음.
왜냐하면 그 국내 최초의 배터리 음극 소재를 개발했다 할지라도 그것이 실적으로 전환은 크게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제한적 수준의 상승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다는 것이죠.
네. 음. 네.
어, 그렇게 본다면은 어, 요번에 최고점이 이만 칠천팔백 원인데요. 그까지 좀 바라보는 것은 조금 무리라고 봐지고 이만 한 사오천 원대 정도의 상승 반등해서 정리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네, 알겠습니다. 어, 애경케미칼 뉴스로 올랐으나 상승에는 한계가 있다 의견 주시면서 이만 사오천 원 선에서 어, 정리해보는 의견 남겨드렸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종목의 이름은 한창이고요. 매수가 구백 원, 비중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매수하신 가격이 최근 사월경 같은데요. 오늘은 강세지만 손실 구간에 있습니다. 어떤 전략 주실까요?
네, 이 한창이라는 주식은 시총이 오백사십 밖에 안 되고 굉장히 그 작은 회사인데요.
네.
어, 좀 소화기 실린다. 예, 이렇게 뭐 우리가 불났을 때 이렇게 끄는 거 있잖아요.
음.
그걸 이제 대기업에 납품을 좀 하고 부동산 관련도 조금 하고 이러는데 기본적으로 회사는 별로 좋은 회사가 아니에요.
네.
그래서 뭐 매출액 한 팔백구십억인데 예, 적자를 좀 내고 있다 하는 것이고 일 분기도 실적이 안 좋죠. 일 분기도 실적이 적자고요. 그래서 크게 보면은 무슨, 어, 뭐 회사가 좋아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요 주식을 이제 사신 것을 보니까 어, 구백 원대 정도 이렇게 사셨는데, 에, 광-, 굉장히 비싼 가격대 여기에서 아마 대충 사신 것 같은데요.
음.
어, 이게 차트 모양이 이쁘다. 이래서 딱 사신 것 같아요. 아, 차트 모양이 장기동 평균선도 딱 돌파해서 꼭 갈 것처럼 딱 보이거든요.
네.
그때 딱 샀는데 주가가 그, 그 뒤로부터 쪼르륵 빠져갖고 지금까지 빠진 거예요.
음.
그런데 이런 주식들은 작전주 성격인데요. 차트 모양 이쁜 것도 전부 이제 사기야.
그래서 어, 차트 모양만 보고 투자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업이 얼마나 좋은지, 그다음에 시장의 주도주 흐름이 맞는지 이런 거를 잘 살펴서 투자하시는 게 좋겠고, 이런 것들은 이제 너무 과도하게 빠지니까 반등이 좀 나오는데 크게 기대할 거는 별로 없다 생각됩니다.
네. 음. 네.
반등을 좀 이용해서 적당히 정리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네, 한창 반등을 이용해서 정리해보는 의견 남겨드렸습니다. 종목 상담은 여기까지 진행해 보겠습니다. 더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샵 삼칠칠이 번으로 명동고래 적어서 보내시면 입장 가능한 채팅방 링크 보내드리고요. 포털 검색창에 슈팅스탁 검색하시고 사이트 들어오셔도 종목 상담 코너 준비되어 있습니다. 종목의 이름, 매수하신 가격, 비중 올려주시면 방송 시간 통해서 여러분들의 고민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포트폴리오 에이에스 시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포트폴리오 에이에스 시간입니다. 전문가님께서 방송 중에 전략 주신 종목들 또 어떤 대응 방법이 필요할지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입니다. 지난 삼월 이십칠일에 매수했던 반도체 관련주 칩스앤미디어입니다. 어, 삼성전자 투자 부분과 함께 실적 좋은 회사로 어, 장기 보유 의견 드렸고요. 또 조정 시에는 분할 매수도 가능하다 전략 주셨거든요. 어떤 의견 추가로 주실까요?
네, 에, 그게 종목이 뭐였죠?
칩스앤미디어요.
아, 칩스앤미디어였죠.
네. <laughs>
자, 칩스앤미디어가 어, 상당히 좋은 회사예요, 기본적으로.
네. 음, 네.
이 칩스앤미디어는 어, 이 시스템 반도체 이쪽 기업이기 때문에요.
음. 네.
어, 기본적으로 참 좋아지는 회사인데, 특히 고해상도의 이런 그 화면이, 영상 화면이 잘 나오도록 하는 그런 것이고, 어, 삼성전자의 삼백조 시스템 반도체 투자, 여기에 수혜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거는 제가 봤, 제가 그때도 어, 절대로 팔지 말고 좀 길게 가져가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음.
앞으로 이제 삼성전자의 시스템 반도체 육성은 십 년에 걸쳐서 어, 삼백조를 투자하면서 계속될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앞으로 장기 흐름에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수익도 상당히 많이 냅니다.
네.
그래서 어, 실적도 짤, 짭짤하게 내고 시총도 별로 안 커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계속 보유 전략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칩스앤미디어에 대해서 계속해서 보유하는 전략 드렸습니다. 다음 종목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난 사월 십칠일에 매수했던 하나기술 이 차 전지 장비 종목인데요. 지난주 에이에스 때 전문가님께서 구만 천 원 전고점 무조건 간다고 <laughs> 말해주셨는데 어, 수요일날 종가 기준으로도 달성을 했습니다.
네.
이 수주 모멘텀 있었는데요. 하나기술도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네, 요거는 내가, 내가 자신 있게 어, 했는데 에, 날라갔죠.
네, 맞아요. 지난주에 딱, 네. 네.
어, 날라갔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하나기술에 관한 부분은 또 이제 에, 제가 어, 뭐 인터넷 방송 같은 걸 통해서도 어, 이게 하나의 선물을 드리겠다라고 몇 번 얘기한 바도 있습니다.
어, 네.
그런데 에, 이거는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게 제가 그 누차 얘기했던 게 뭐냐 하면은 원래 상반기 수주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되면서 하반기가 수주가 확 늘고요.
음. 네.
실적이 하반기부터는 확 잡힌다고 말씀드렸죠.
음.
그리고 이제 올 여름부터 이제 장비 수주가 본격화될 것이다.
음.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드디어 이제 장비 수주가 나왔죠.
예.
천칠백억짜리 수주가 터졌는데요.
음.
이게 중국의 아마 씨에이티엘 같습니다.
네.
아, 약간 중국 그 향으로 아마 넘어가는 것 같은데 어쨌든 거기서 천칠백억인데요. 어, 이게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사실은 야, 이, 이 회사는 원래 유럽에다가 이제 장비 수주를 좀 받았거든요.
어.
그런데 어, 중국에서 또 대규모 장비가 터진 거예요.
네.
일 연간 매출보다 더 크거든요.
오.
엄청난 장비 수주가 터졌는데 요번에 이제 칠월, 팔월쯤 되면은 또 무슨 수주가 터지느냐 하면은 어 이제 국내 에스케이온이라든가 뭐 엘지엔솔이라든가 이런 배터리 삼 사 국내 장비 수주가 터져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장비 수주가 터지기 시작했다.
음.
이 회사는 턴키 방식으로 어 이 어 이 차 전지의 각 공정별 그걸 갖다가 턴키 베이스로 다 할 수 있는 아주 기술이 탁월한 회사입니다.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장비 수주 금액도 꽤 클 수 있다 하는 것이고, 에, 거기에 더해서 어, 전고체용 황화물계 소재 같은 것도 생산하는 이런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장기 투자에서도 딱 좋을 주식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러네요. 네.
어, 굉장히 어, 원래 에, 뭐 장비 수주가 굉장히 늘면서 실적도 이제 본격적으로 따라주는 국면에 접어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 하나기술 이번 수주뿐만 아니라 칠, 팔월 국내 배터리 삼 사와의 이 국내 장비 수주 모멘텀도 있다고 합니다. 어, 본격적인 수주 시작으로 주가 더 상방 열려있다고 기분 좋게 의견 드렸습니다.
다음 종목은 오월 삼십일에 매수했던 마이크로컨텍솔 반도체 검사용 장비 관련 종목입니다. 지난 에이에스 때 느릴 수 있지만 상방 예상해 주셨고 보유 전략 드렸거든요.
예.
어떤 의견 주실까요?
야, 이거 뭐 차트 모양 끝내주지 않습니까?
아, 네.
어, 이렇게 어, 삼빵 삼빵이 올라와서요.
음. 네.
지금 전고점을 살짝 돌파해 놓고 그 위에서 쫙 서고 있잖아요.
네. 음.
이런 게 무시무시한 주식이에요.
음.
에, 전번에 한번 이제 원래 사월 달에 거래량이 한번 터졌을 때, 요때 한번 대량 거래가 최대 거래가 터지고 나서 주가를 한번 빼갖고요. 에, 요 뺀 것은 뭐냐면은 개미 털기 작업이죠.
네.
개미들 다 털어버려갖고 못 따라오도록 흔들어하고 다 뚫어뜨리고요. 그 다음에 새로이 시세를 쫙 내서 고점을 돌파해 놓고 주가가 서고 있는데 거래가 하나도 안 나와요.
음. 음.
이게 매집이죠.
음.
매집인 것이고 여기에서 시세가 난다면 크게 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어, 팔 필요가 따라서 전혀 없죠.
예.
그러면은 이 내용을 보면 어떠냐 하면은 반도체 검사용 아이씨 소켓 회사입니다. 이 반도체 검사용 아이씨 소켓은요, 어, 이 테스트를 갖다가 자, 하기 위해서 계속 그 소모품으로 엄청나게 써야 돼요. 그러니까 어, 이게 뭐 한 번 쓰면 끝나는 게 아니고 계속 물량을 공급해 줘야 돼요.
음.
그래서 꾸준히 이제 반도체가 한번 성장 사이클로 딱 접어들면은 이제 돈을 잘 벌기 시작해요.
음.
근데 지금 우리나라의 반도체 산업이라든가 뭐 이런 것, 전 세계적인 반도체 산업 자체가 어떠냐 하면은 본격적인 이제 성장 기조로 접어들고 있죠.
네.
완전 대바닥을 찍고 이제는 본격적으로 성장이 막 시작되려고 하는 초기 국면에 진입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는 보면은 뭐 인공지능 반도체라든가 그다음에 무슨 차량용 반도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이제 많이 소요가 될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걸 갖다 검사하기 위해서 또 검사용 아이씨 소켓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 회사는 국산화도 굉장히 비율을 높였고요. 수요처도 다변화시켜서 원가 경쟁력을 갖고 있고 재무구조도 우수합니다.
네.
따라서 이런 기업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성장 사이클의 초기 국면에 접어들기 때문에 팔 필요가 전혀 없죠.
음. 네.
주가도 좀 오르기는 꽤 올랐습니다만은 뭐 이 정도 오른 것은 아직 출발이다 봐집니다.
네.
계속 보유 전략으로 가져가셔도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네, 반도체 업황 개선되면 본격적으로 주가 오를 것으로 전망해 드렸습니다. 다음 종목은 유월 오일에 매수했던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칠월 달에 실적 나올 경우 더 상승할 여력이 있다 의견과 함께 주가 상승을 위한 준비 단계로 봐주셨거든요. 에코프로비엠 오늘은 반등으로 거래 끝이 냈습니다. 어떤 전략 필요할까요?
네, 에코프로비엠은요, 사실 어떤 것이 좋으냐 하면 그냥 수면제 먹고 자면 돼요.
음. 네, 보유를 하면 된다.
사놓고 뭐 이건 뭐 주식 살필 필요 별로 없어요.
네.
이 회사가 뭐 혹시 나빠질까, 뭐 실적이 어떻게 될까, 뭐 이러면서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꽤 많은데요. 이거는 고민할 필요 없이 그냥 수면제 먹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다.
네.
그리고 잠을 좀 푹 자는 게 좋은 거다. 안 보는 게 최고다.
네.
이렇게 생각되고 세월만 가면, 세월만 가면 시세는 다 나게 돼 있어요.
어, 네. 음.
왜 그렇게 말씀을 자신 있게 드릴 수 있냐면은 세계 양극재 일 위 기업이거든요. 그리고 양극재 기술 중에서 가장 높은 하이니켈 중에서도 더 높은, 어, 울트라 하이니켈 이쪽에다가 이제 코발트 프리를 하게 되면은, 어, 이 원가를, 비용을 굉장히 줄일 수 있습니다. 양극재 비용을.
음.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돈 버는 데 지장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은 세월만 가면은 간다. 그럼 요번, 요즘에 와서 왜 이렇게 조정 좀 받고 있냐? 이거는 공매도 세력들이 주가를 빼려고 기를 쓰기 때문에 한번 흔든 것이고요.
음. 네. 음.
어, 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금 흔들리는 거기 때문에 염려할 바가 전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네요.
네, 에코프로비엠 좀 편안한 마음으로 보유 전략 드렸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유월 십이일에 매수했던 피엔티입니다. 어, 전기차 배터리 관련 종목으로 오늘 삼 퍼센트 강세로 거래 끝이 냈습니다. 지금 피엔티는 어떤 의견 또 주실까요?
예, 이 피엔티도요, 어, 뭐, 저건 그 하나기술과 거의 비슷한 유형으로요.
음.
굉장히 좋은, 어, 이차전지 장비 회사예요. 그래서 이 회사도 원래 아마 하반기, 올 여름 정도부터 시작해서 하반기로 접어들면서 수주 금액이 급격히 증가할 겁니다.
음.
어, 굉장히 탄탄한 기업이고 실적도 좋기, 좋기 때문에 염려할 필요가 전혀 없다. 수주 받아놓은 것도 꽤 많이 된다. 어, 그런 관점에서 어, 매도할 필요가 전혀 없다고 말씀을 드리면서요.
네.
어, 겁을 내실 필요가 없어요. 조정도 거의 이제 마무리된 느낌이네요. 마무리된 느낌이고, 어, 시간만 지나면은 올 여름, 올 가을 정도에는 아마 빛 볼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네, 피엔티 실적 좋고 수주 뒷받침 되기 때문에 홀딩으로 전략 챙겨드렸습니다. 마지막 종목입니다. 유월 십구일에 매수했던 진성티이씨입니다. 재건 건설기계 관련 종목입니다. 어, 실적 너무나 좋은 회사로 밀림 조정 걱정하지 말자 주셨거든요.
네.
진성티이씨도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네, 뭐 이거 신고가 또 뚫잖아요, 그죠?
음.
고점 팍 뚫어서 양봉이 하나 오늘, 어, 아주 짭짤하게 삼 점 팔 퍼센트 양봉이 탁 나왔는데요. 뭐 아마 갖고 계신 분 다 수익이 나셨겠죠. 자, 이 그 진성 티엔씨는요, 우크라이나 재건주에 연관이 되고 또 우크라이나 재건 재료발로 가는 주식들이 꽤 있어요. 그런 것들이 실적도 안 좋은데 우크라이나 전 재건에 뭐 관련돼 있다, 수혜다 이러면서 가는 것들, 그런 것들은 막 주가가 올랐다가도 폭, 폭락해 버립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은 실적이 탄탄하게 받쳐요. 우선 기본이. 뭐냐면은 건설 중장비의 하부체를 갖다가 만드는 회사거든요. 여러분들이 이제 불도저라든가 이런 것들 보면은 밑에 막 탱크처럼 빙빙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무한궤도라고 하는데 그걸 갖다 이제 만드는 회사예요.
네.
그런데 그거 만든다고 돈 버나? 이래 싶지만은 거기에 세계적인 회사들이 캐포, 캐, 캐터필라라든가 두산밥캣 같은 회사들이 있는데 이런 회사들이 지금 실적이 너무 좋아서 주가도 잘 올라가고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이제 에, 결국은 중요한 장, 어, 장비 부분을 납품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실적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음.
실적이 뭐 지금 퍼가 여섯 배밖에 안 되고요. 실적이 너무 좋아.
네.
그렇기 때문에 계속 보유전략으로 가져가셔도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아마 신고가를 계속 치면서 슬금슬금 계속 올라갈 겁니다.
네, 진성티이씨도 보유 전략 남겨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종목 상담 원하신다면 문자샵 삼칠칠이 번으로 명동고래 적어서 보내시면 입장 가능한 채팅방 링크 보내드리고요. 화면 하단 큐알코드 통해서도 입장 가능합니다. 다음 코너 도전 상한가에서는 전략주에 대한 힌트를 알려드립니다. 힌트 듣고 정답 아시는 분들도 아홉 시 공개 방송에 들어오셔서 채팅창에 남겨주시면 커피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코너 도전 상한가로 돌아오겠습니다.